안녕하세요, PS입니다. 오늘자로 13.17 패치가 본섭에 적용되었습니다. 롤드컵을 대비하기 위한 패치를 슬슬 준비하다 보니 변경점이 굉장히 많은데요. 과연 어떤 내용들이 있을지 빠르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메가나르의 스킬 데미지가 꽤 큰 폭으로 버프를 받습니다. 사실 지난 패치까지만 해도 나르의 초반 체급은 낮은 편에 속했습니다. 레벨이 올라가야 사거리가 늘어나는 데다 초반 스킬 데미지도 미미해 원거리 챔피언임에도 1코어 이전에는 라인전 능력이 약한 편이었죠. 이번 메가나르의 버프는 초반부터 데미지 체감이 될 버프이기 때문에 변신 타이밍에 조금 더 주도권을 잡고 약한 구간을 잘 넘길 수 있게 만든다는 점에서 의미가 있겠습니다. 이번 아트록스의 변경이 미칠 영향은 큰 편이 아닙니다. 패시브와 W 데미지가 마법 데미지로 바뀌어 중반 이후 방관 아이템의 효율을 적게 받게 되겠지만 초반에는 오히려 데미지가 더 높게 들어갈 수 있거든요. 초반 가시갑옷, 닌탑을 올리는 상대로도 마뎀이 이득을 보는 면이 있고 top에서 만나는 전반적인 챔피언 스탯이 방어력에 비해 마저가 더 낮기 때문입니다. 방관템 대신 전사템을 올리도록 만드는 방향이나 굳이 이 패치 때문에 빌드를 확 바꾸지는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이번 퀸의 변경 의도는 몇몇 원거리 딜러 챔피언의 내구도가 점차 하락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직접적인 패치는 없었지만 최근 아이템 개편과 챔피언 패치로 인해 전체적인 챔피언의 평균 데미지가 늘어났거든요. 개발팀이 지켜보기론 전체적인 내구도 상향이 필요하다 느낀 것 같습니다. 이에 따라 이번 패치에는 퀸뿐만 아니라 사미라, 아크샨도 내구도 상향 패치를 받게 됩니다. 그 대신 퀸은 Q와 E 스킬 후반부 데미지가 감소하게 되었는데 애초에 W 선마를 하는 챔피언이고 패시브와 평타 위주로 딜을 하기 때문에 상향에 조금 더 가까운 패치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결국 트린다미어의 사거리가 무려 50이나 증가한 채로 본섭에 넘어오게 되었습니다. 이전에 제가 트린다미어 패치 관련하여 그냥 생으로 사거리 50 증가가 넘어오진 않을 것이다. 보통 사거리 50이 증가하면 승률이 3%포인트가 넘게 뛰기 때문에 차라리 사거리 25 증가 정도로 타협을 보지 않을까 생각이 든다. 자세한 건 본섭 패치를 봐야 알 것이다 라고 짚어드렸었죠. 네, 사거리만 생으로 50 늘려주고 끝나는 게 아니라 기본 공격력 4는 깎고 사거리를 50 늘렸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더하기 빼기를 해봐야 하는데요. 일단 트린다미어는 Q스킬 덕분에 전반적인 공격력이 높은 편이라 기본 공격력 스탯 자체가 끼치는 영향력이 다른 챔피언에 비해 낮습니다. 그래서 순수 사거리가 50이 늘어난 게 훨씬 더 기분 좋은 상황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 아마 2tier 최상위권은 쉽게 찍고 집나가 top 유저들까지 모두 불러 모을 만한 그런 변화라 볼 수 있겠네요. 이미 패치 직후 트린의 픽률은 7%대까지 치솟았으며 아마 픽률이 더 올라갈 것으로 보입니다. 라이엇이 제대로 어그로를 끌었습니다. 케인은 한국 서버에서는 지표가 평범한 편이었으나 서유럽 기준 승률 49.9%, 픽률 12%, 북미 승률 50.5%, 픽률 12.6%를 기록하며 뛰어난 성적을 거두고 있었고 결국 너프 대상으로 선정이 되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상위 구간에서 성적이 좋았던 그림자 암살자에게 타격이 클 W 기본 데미지 그리고 AD 계수 너프인데요. 계수 너프가 꽤 큰 폭인데다 기본 피해량까지 떨어지게 되어 너프 체감은 상당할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한국 서버에서는 성적이 살짝 아쉬운 편이었기 때문에 이번 nerf에 의해 기준점 아래로 쭉 체급이 떨어질 가능성이 높으니 보다 신중히 선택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카직스는 AD 개수가 소폭 감소하였고 고립 상태를 기준으로는 0.105 정도가 감소한 상태입니다. 추가 AD 개수이기 때문에 초반 jungling 속도나 교전에는 큰 영향이 없겠지만 아이템이 갖춰짐에 따라 조금 더 체감이 될 만한 nerf입니다. 따라서 실수 없이 플레이를 한다면 여전히 준수한 모습을 보이겠지만 전보다 격차를 크게 벌리지는 못할 수도 있겠습니다. 킨드레드는 E스킬 체력 비례 데미지와 둔화율이 감소합니다. 아무래도 제대로 된 CC기가 없는 만큼 둔화율 nerf가 체감이 클 것으로 보이고 초반 ganking 개입 난이도가 확 올라가지 않을까 싶네요. 또한 최근에 킨드레드는 트포 이후 블클 기반의 딜탱에 가까운 build를 선택하고 있었기 때문에 기본 스킬의 피해량 nerf 체감이 조금 더 크겠습니다. 최근 계속해서 nerf가 쌓여있던 상태라 과연 이번에도 킨드레드가 지표 방어를 할 수 있을지 지켜봐야겠습니다. 앨리스는 중후반에 힘을 유지할 수 있도록 passive 피해량과 회복량 그리고 고치 기절 시간을 늘려주는 방향입니다. 최근 앨리스는 강하게 게임을 굴려 승리로 이어가는 모습보다는 중반 이후 힘이 빠지는 경향이 더 자주 나타나고 있어 맥락을 잘 짚은 패치 방향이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다만 스킬 데미지를 늘려주는 방향은 아니라서 buff 체감이 확 느껴지진 않겠지만 전보다는 중후반 한타에서 더 잘 기여를 해줄 수 있겠습니다. 이번 헤카림의 패치 방향은 전반적으로 nerf에 해당합니다. 성장 마나 stat을 낮추어 마나문의 시너지를 떨어뜨렸고 W 회복량 AD 개수 삭제 그리고 하향으로 유지력도 전보다 낮아졌죠. 그 이유는 뒤에 설명드릴 쇼진의 창 buff 때문입니다. 쇼진의 창을 1코어로 고려할 정도로 헤카림과 쇼진의 시너지가 뛰어난데 이번 패치 쇼진의 buff 폭이 꽤 큰 편이라 선제적으로 nerf를 진행하고 극딜 AD build 대신 딜탱 build 쪽으로 구성하도록 유도를 하였습니다. 마나문의 대신 쇼진을 기반으로 한 다양한 build 연구를 마친 뒤에 지표를 봐야 정확한 헤카림의 위치를 파악할 수 있을 것 같네요. 바이는 passive 보호막, W 쿨감 buff로 내구도를 올리는 전사, 탱커 build 중심의 메리트가 더 올라갔습니다. 여기에 E스킬 초반 cool time도 줄어들어 QWE 마스터 build를 더 편히 사용할 수 있게 되었는데요. 원래도 QWE build의 전반적인 성적이 조금 더 뛰어났던 만큼 스킬 build를 바꾼다면 조금 더 패치의 수혜를 받을 수 있겠습니다. 그 대신 궁극기 데미지는 적지 않은 폭으로 떨어졌으니 정말 playmaking, 어그로 핑퐁 쪽으로 build나 플레이 방식을 바꾼다면 지표 개선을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신짜오는 passive 회복량이 최대 체력 비례로 변경이 됩니다. 체력이 없는 AD 아이템만을 올린다면 nerf에 해당하지만 웬만한 전사 아이템을 하나라도 올린다면 buff에 해당하죠. 마침 쇼진의 창, 선혈포식자가 이번 패치 체력 buff를 받게 되어 전사 build로 구성을 한다면 전보다 더 중후반 한타에서 잘 버텨줄 수 있겠습니다. 최대한 체력이 높은 전사 아이템 위주로 구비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싶네요.
이번 나피리의 너프는 사실상 사형 선고나 다름이 없습니다. 스킬 데미지, 계수도 큰 폭으로 떨어진 데다 기본 스탯의 패시브까지 모두 너프를 받아버렸거든요. 특히나 Q스킬 최소 피해량 계수가 심하게 낮아졌기 때문에 라인전 단계에서 견제나 풀피인 적딜러를 암살하는 데 있어 지장이 생기겠죠. 나피리처럼 단순한 스킬 세트을 가지고 있고 돌진 이후 빠져나올 수단이 없는 챔피언은 특히나 한 번에 적을 잘라내지 못했을 때의 리스크가 꽤나 큽니다. 그래서 현재 오후 5시 기준 나피리의 승률은 평균 44%대로 지표가 상상 이상으로 크게 떨어진 상태이며 쉽게 회복할 기미가 보이지도 않습니다. 지난 패치의 나피리와 현재의 나피리는 아예 다른 챔피언이라고 생각을 해야 할 만큼 한순간에 패배의 아이콘이 되어버렸네요. 나피리에게 중간이란 없습니다. 이번 패치까지 4단 버프를 받게 된 오리아나, 이번엔 정말 달라 보입니다. 이미 챔피언 체급은 거의 갖춰놓은 상태였는데 이번 버프의 정도마저 적지가 않거든요. 지난 패치 기준으로 사실 메이지치고 약간 아쉬운 고점에 중반 저점이 솔랭과 잘 맞지 않아 힘을 100% 발휘하지는 못하고 있었으나 이번 버프가 딱 이 부분을 고쳐줄 만한 내용들이었죠. 이제는 솔랭 기준으로도 확실하게 캐리 롤을 맡을 수 있어 보이고 최상위권 프로 씬에서는 오리아나를 쓰지 않을 이유가 없어 보입니다. 라이엇은 롤드컵에서 오리아나를 보길 원하고 있습니다. 트페도 버프의 폭이 만만치 않습니다. Q스킬 AP 계수 상향이라는 아주 단순하면서도 직관적인 버프이죠. 이미 받아둔 버프도 있었고 원래 챔피언이 가진 운영 강점이나 CC기의 가치는 준수했던 만큼 데미지 체급까지 갖춘 트페의 상승세를 기분 좋게 지켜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패치에는 메이지의 버프가 두드러지고 있는데요. 백스도 Q스킬 피해량 10 증가, W스킬 1렙 쿨 4초 버프를 받아내며 초반 라인전 강점이 더 올라갔습니다. 원래도 요네나 아칼리, 이렐리아 등 들어오는 근접 챔피언을 상대로는 충분히 강력한 상성 구도를 보여주고 있었기 때문에 라인전 체급이 더 올라간 것은 의미가 큽니다. 애초에 백스가 가진 파워 커브 자체가 라인전 강점을 기반으로 초중반 교전 합류, 이니시를 통해 스노우볼을 굴리는 형태이기도 했고요. 비록 선pick으로 뽑을 정도까지는 아닐지라도 후pick 카운터 구도를 사용했을 때 정말 확실한 강점을 보여줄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지금까지 언급했던 다른 메이지들에 비해 조이의 버프는 조금 아쉽습니다. 체젠 증가나 E스킬 마저 감소 버프가 의미가 없진 않지만 사실 경쟁자들이 받은 버프와 비교를 한다면 오히려 메이지 풀에서 상대적인 체급이 떨어질 것을 우려해야 할 정도로 약간은 아쉽죠. 가볍게 체크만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퀸 설명에서 짚어드린 대로 아크샨도 내구도 관련 버프를 받게 되었고 그 대신 성장 공격력은 너프를 받았습니다. 일단 조정에 가까운 내용이지만 최근 아크샨의 빌드를 생각해본다면 조금 더 버프에 가까워 보이는데요. 몰락이나 마체를 주로 사용을 하여 기본 아이템 피해량으로 딜을 하고 있었던 데다 3코어로 발분을 선택하는 빌드가 강점을 보여줄 정도로 공격력 자체에는 큰 의미가 없었거든요. 또한 성장 체력, 방어력 증가폭이 적지 않기 때문에 시간이 지날수록 짧은 사거리 때문에 딜각을 잘 재지 못했던 아크샨의 단점을 높아진 내구도로 보완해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죠. 몰락, 마체를 더 자주 사용하는 방향으로 사용을 한다면 이번 조정은 기분 좋은 방향으로 받아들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퀸과 아크샨에 이어 사미라까지 내구도 버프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대신 사미라는 다른 두 챔피언과 다르게 순수한 버프에 해당하는데요. 아무래도 철갑궁의 전설급 강등 이후로 적진에 진입하는데 부담이 컸고 드락사르의 너프까지 있었던지라 내구도를 올려줌으로써 보상 버프를 해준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른 원딜 챔피언들보다는 직접 진입하는 구도가 훨씬 많은 사미라이니 이번 체력 버프의 가치를 더 높게 판단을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제라스는 서포 포지션을 겨냥한 마나 유지력 너프입니다. 이미 13.14 패치 조정 당시 한 차례 초반 마나 유지력은 너프를 받았던 상태인지라 양피지 타이밍이 상대적으로 늦는 서포 제라스는 타격이 꽤 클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미드 제라스도 패시브 버프로 조정을 받긴 했어도 초반 마나 압박이 생기지 않을까 싶죠. 게다가 지금 서포 제라스의 패치 의도가 부실골플 하위 구간 성적을 낮추기 위함인데 막상 하위 구간에선 견제 강점이 워낙 뚜렷하여 의도와는 다르게 에메랄드 이상 구간의 서포 제라스만 성적이 떨어질 것 같거든요. 이제 양피지가 나오기 전에는 적을 압박하다가 마나가 먼저 떨어지는 상황이 많이 나올 수 있겠습니다. 럭스는 패시브와 Q스킬을 버프하는 대신 E스킬 기본 피해량은 약간 낮추는 방향으로 버프가 진행됩니다. 종합해보면 버프인 것은 분명하지만 의도대로 미드 럭스가 자리를 잡기는 어려워 보이고 럭포터를 사용할 때 스킬 사용 후 평타를 잘 섞어주면 의미가 있을 만한 패치입니다. 아무 생각 없이 E스킬 견제만 날린다면 체감이 잘 되지는 않겠지만 숙련도가 높은 유저라면 견제, 교전 강점을 더 살릴 수 있겠습니다. 이번 블츠의 조정은 워낙 내용이 많아 천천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전반적인 방향만 놓고 보면 초반 내구도는 올려주는 대신 기본 공속과 공속 계수를 떨어뜨려 초반 구간 그랩 이후 이어지는 교전에서 힘을 빼놓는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공식 홈페이지 패치 노트에는 명확히 표기가 되어 있지 않지만 W를 킨 상태에서 적중 시 최대 체력의 1%의 피해를 주던 옵션이 삭제되었고 이게 궁 패시브 마나 계수로 옮겨간 것 같거든요. 상황을 지켜봐야겠지만 평타가 느려지면서 초반 교전이 좀 더 답답해진 점은 아쉽게 느껴질 것 같습니다. 피바라기의 너프는 꽤 의미가 큽니다. 체력 50% 이상을 유지하는 것은 무리가 없지만 70% 아래로 떨어졌을 때 바로 AD buff가 꺼지는 것은 굉장히 아쉽죠. 특히나 근접 AD 챔피언들은 워낙 체력이 자주 깎이기 때문에 사실상 피바라기의 효과를 제대로 누릴 수가 없다라고 봐야겠습니다. 그럼에도 원딜 챔피언들은 3, 4코어의 높은 AD와 유지력을 위해 선택할 수는 있겠지만 조건이 확실히 까다로워졌네요. 피바라기와는 달리 초반 보호막 흡수량 버프를 받은 철갑궁입니다. 사실 이렇게 버프를 받아도 치명타 아이템을 갖추는 데 있어 인피나 나보리 등을 제치고 2코어 내로 올리기는 조금 어렵겠지만 적어도 3코어로 올렸을 때의 성능은 조금 더 보장을 받을 수 있겠습니다. 또한 피바라기의 너프로 치명타 피흡 아이템을 고려할 때 철갑궁을 대체 아이템으로 구매해 봄직한 건 꽤 의미가 있네요. 드락사르의 효과가 발동되었을 때 더 이상 피해 면역이 적용되지 않습니다. 그 대신 발동 직후 날아오던 투사체를 파괴하는 효과가 생겼지만 점화나 독 데미지를 막을 수 없게 된 건 조금 아쉽죠. 소폭 너프라 보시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저녁 갑주는 피해량 증폭 부분이 굉장히 큰 폭으로 너프를 받았습니다. 뛰어난 가성비 덕분에 탱퍼뿐만 아니라 탱커형 정글, 심지어는 요네와 이렐리아 같은 AD bruiser들까지 사용을 하고 있었기 때문인데요. 이제는 활용 가치가 많이 떨어져 보이고 비슷한 내구도와 가성비를 위해서라면 광휘의 미덕을 구매하는 게 현명한 선택지가 될 것 같습니다. 선혈 포식자의 체력이 100 증가하고요. 하위 아이템이 탐식의 망치로 변경이 됩니다. 체력 버프도 버프이지만 탐식의 망치가 초반 top laner들의 라인전에서 콜필드보다 의미가 크기 때문에 더 자주 1코어로 선택해볼 수 있겠죠. 전반적인 전사 챔피언들의 체급이 소폭 상승했다 봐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선혈이 버프를 받는데 발분을 그대로 두면 서운하겠죠. 선혈보다는 조금 더 성능이 좋았기 때문에 체력 75 정도로 버프가 적용이 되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전사 챔피언들이 더 폭넓게 아이템을 선택할 수 있도록 만드는 방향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패치 아이템 버프 쪽 주인공은 쇼진의 창입니다. 하위 아이템에 부담스러웠던 BF 대검이 사라진 것만 해도 유의미한 버프인데 체력 150 증가, 고유효과 버프까지 더해져 범용성이 확 늘어나 버렸죠. 물론 공격력 5가 낮아지긴 했지만 아주 큰 버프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앞서 짚었던 선혈이나 발분과 함께 조합을 한다면 2코어만 올려도 딜탱 모두 갖출 수 있을 정도로 아이템 체급이 높아졌다 생각이 드네요. 원래는 쇼진을 사용하지 않았던 챔피언이라도 조금 더 적극적으로 빌드 연구를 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이번 스태틱 AP 계수 너프는 그렇게 너프를 해도 여전히 스태틱을 올리는 르블랑을 다시 한번 저격한 패치입니다. 이제 멀리서 주문력 기반 챔피언이 스태틱을 터트리면서 poking을 하듯 플레이하는 그런 이점은 더 줄어들게 되었죠. 그래서 르블랑과 같은 몇몇 챔피언들은 정통 AP build로 다시 돌아가야 하나 싶기도 한데 스태틱의 라인 클리어 이점을 쉽게 버리기도 아쉽기 때문에 상황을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정글 따라잡기 경험치 적용 기준이 조금 완화됩니다. 원래는 항상 올림 적용되어 레벨 차이가 그리 크지 않더라도 더 높은 기준으로 따라잡기 경험치가 적용되었는데요. 이제는 조금 더 확실히 레벨이 뒤처져 있어야 따라잡기 경험치 혜택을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갱킹형 정글러들에게는 너프, 성장형 정글러들에게는 버프인 방향이라 생각을 하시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이상하게 드래곤을 사냥하는 중간에 갑자기 돌아간다거나 체력이 차오르는 일이 종종 발생을 했었는데요. 이제는 인내심 표기 그리고 드래곤 인공지능 메커니즘을 개편하여 훨씬 더 직관적으로 드래곤의 이동 범위와 행동을 예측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더 이상 생각지도 못한 변수로 드래곤 한타 구도가 바뀌는 일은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외상의 초반 한도 너프를 짚어보겠습니다. 몇몇 챔피언, 특히 정글러들이 첫 정글 캠프 동선 이후 외상으로 1100, 1300골드짜리 주요 서사급 아이템을 한 템포 빠르게 구매할 수 있어 지나치게 가치가 뛰어났기 때문인데요. 18분 이후로는 외상 한도가 늘어나지만 초반 아이템 구매 템포를 당기는 데 의미가 컸기 때문에 약간의 너프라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은 13.17 패치 노트 내용을 정리해보았습니다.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